전국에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무더기로 나오고 있는 가운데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확진자 비중도 늘고 있습니다. 감염 경로를 찾지 못하면 확산 차단에도 큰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요. 지난 일요일 안산의 확진자 절반 이상은 감염 경로를 알 수 없었습니다. 심재호 기자가 보도합니다.
일요일인 십삼 일 하루 동안 안산 지역에서 서른두 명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. 이 가운데 오십육 퍼센트인 열여덟 명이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신규 확진자였습니다. 감염 경로가 확인되지 않은 다섯 명의 확진자로 인해 가족과 지인 등 열세 명이 또다시 감염된 것입니다. 코로나십구는 십 대 학생에서 육십 대 노령층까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감염시키고 있습니다. 안산 지역의 이 같은 감염 불명 확진자는 수도권 지역의 확진자가 대거 발생하면서 급격히 늘었습니다. 지금까지 안산 지역의 지역사회 감염자 이백구십이 명 가운데 이십칠 점 칠 퍼센트인 여든한 명이 감염 경로를 알 수 없었습니다. 확진자의 네 명 중 한 명이 누구에게서 감염됐는지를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.
네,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다는 것은 일상 속 감염이 확산됐다는 의미입니다. 이렇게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다 보니 확산을 차단하는 데 매우 어려운 상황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.
이제는 그 누구도 감염에서 안전하다고 장담할 수 없다 보니 내 이웃, 내 가족도 믿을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.
지금은 누구도 감염되지 않았다고 장담할 수 없습니다. 따라서 당분간은 가족끼리도 거리두기를 해야 한다는 각오로 마스크 쓰기에 철저해야 합니다.
나 자신은 물론 내 옆에 있는 이웃이나 가족에게서 감염될 수 있기에 만일 의심 증상이 발견되면 스스로 자가격리와 함께 신속히 보건소 등의 검체 검사를 받아 대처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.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확진자가 곳곳에서 발생하는 상황에서 소규모 모임은 감염 가능성을 높이는 것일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당분간 모임을 자제하고 마스크 착용 등 개인 위생관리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야말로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는 최고의 방법이라고 방역 전문가들은 호소합니다. 비티비 뉴스 심재호입니다.